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또 최근에 1억 원 정도 증권사 실계좌로 수익을 낸 회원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TV 변곡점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먼저 추세 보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먼저 하나 그려드릴게요. 상승파동 그리고 조정파동을 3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개를 그렸고 하나 더, 이 세 번째 꼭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쭉 올라가는 요 변곡점 상승 추세 수익을 내는 방법입니다. 순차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승 파동 정의를 해야 됩니다. 상승 파동 정의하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둘 다 우상향하는 그림을 이렇게 보여주면 상승 파동으로 정의합니다. 그 다음에 카운팅 기준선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카운팅 기준선을 이렇게 정해주면 실전에서 여기 정해주고 나서 이 기준선으로부터 숫자를 셀 거예요. 카운팅 번호를 셀 건데 어떻게 세냐면 기준선으로부터 이렇게 음봉으로 내려가서 캔들이 완성되고 양봉이 올라가서 이렇게 완성이 되면 여기를 첫 번째 꼭지점으로 계산할 겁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 첫 번째가 완성됐으면 두 번째는 다시 음봉으로 쭉 내려가서 완성되고 다시 양봉 완성되면 거기가 두 번째 꼭지점입니다. 실전에서는 어디? 여기. 세 번째는 두 번째보다 더 내려가서 음봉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서 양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에서 매수를 합니다. 여기 실전에서는 어디? 여기. 여기서 매수한 다음에 매수를 해주고 나서 손절매를 바로 설정해줍니다. 20호 매수하고 나서 손절매를 설정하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는 40호 100만원, 추세는 TFTS로 가져갑니다. 단타 수익 계산은 진입가 더하기 40, 32에서 42, 52, 62, 72까지 올라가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죠. 72, 여기서 단타 수익 플러스 100만원 이렇게 단타 수익을 만든 다음에 추세는 TFTS 가져갑니다. TFTS 방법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그림 보여줄 때 이 빨간 띠 아래로 조금 여유 있게 따라가는 겁니다. 여유 있지 못해서 여기서 청산될 수도 있겠죠. 흔들 때 조금 여유 있게 가져가서 이렇게 가져가면은 추세 수익이 아무리 못해도 여기서 내가 청산한다고 해도 추세 수익 플러스 120만원 정도 나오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030에서 130, 230까지 갔으니까 200포가 올랐네요. 200포. 200포가 상승했으면은 1계약당 250만원, 100포가 250만원이니까 200포니까 500만원 정도 이렇게 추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하루에 50만원, 100만원 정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500만원 넘는 수익이 되니까 결코 적지 않은 수익이 될 것입니다. 이 시스템 기술은 제가 프로그램으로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 기법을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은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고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2천만원, 3천만원, 2천만원 해가지고 1억 원 가까이 수익을 내신 그 회원분의 후기도 볼 수 있고, 뭐 비행기 타고 여행도 다녀오시고 네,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특이한 게 있네요. 부동산 같은 거 분양 계약서 해가지고 돈 번 걸로 투자도 하시고 아주 바람직하게 잘 하고 계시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몇천만 원씩 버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렇게 보면은 뭐 5천, 6천 버는 분도 계시고 뭐 억대로 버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키움증권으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1억 원 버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버는 분들이 많은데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소액으로 해서는 돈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기술이 좋으면 소액으로 해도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할 수가 있다. 여기 보시면 순손익이 1억 이렇게 보이죠? 원금이 1000만 원, 1000만 원에서 1억을 더하면 1억 1000만 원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처음에는 투자금이 작으니까 한 계약 매수 매도해서 100만 원 요 정도 수익을 내다가 수익금이 늘어나면서 두 개 매도 매수해서 500만 원 되고 이렇게 계속 복리로 수익이 증가하다 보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도 안 걸리 세 달 만에 10배, 1000% 1억 원 수익이 된 겁니다. 이렇게 이제 수익을 내는 기술을 가지고 증권사에 있는 실전 투자 대회가 있을 때 가끔 보이면은 이렇게 잠깐 해보는데, 지금 키움증권을 포함해서 제가 1등만 10번을 넘게 했습니다. 조금 더 노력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나도 월 500만원 정도 취미로 수익을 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제대로 스파르타로 공부해서 나도 월 3천 1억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열정보다 좀 더 있어야 돼. 투지가 있다. 나는 진짜 제대로 할 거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 제 직통 연락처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기법 공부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